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일 년 한국사회체육학회 추계학술대회 포스터 논문을 투고하게 된 경기대학교 스포츠산업경영 전공 이광용 교수님 연구실의 학부 연구생 교신저자 권진수입니다. 저희가 작성한 포스터 논문 주제는 웨어러블 디바이스, Apple Watch를 활용한 헬스케어 앱의 서비스 품질이 운동몰입 및 운동 만족도에 미치는 영향, 애플 건강 앱을 중심으로입니다. 서론입니다. 최근 사회적으로 건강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 추세이며 많은 사람들이 건강을 되찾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웨어러블 디바이스란 입는 컴퓨터 또는 착용형 컴퓨터로 미래 일상생활에 필요한 각종 디지털 장치와 기능 등을 의복 내에 통합시킨 새로운 종류의 차세대 의류로서 인간의 특성과 맞추어 정보 이용 환경과 사용 목적에 따라 특화된 기능과 형태를 가지는 인간 중심의 컴퓨터를 총칭합니다. 하루 종일 사용자와 밀착하여 사용이 가능한 웨어러블 디바이스의 등장으로 일상 속 모든 움직임에 대한 트래킹이 가능해졌으며 행동 전체를 데이터화할 수 있는 시대로 빠르게 진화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한 사용자의 심박수, 운동량, 이동거리, 소모 칼로리 측정 등에 대한 계산, 분석 기능은 의학과 헬스케어 서비스 분야에 새로운 가능성과 많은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애플은 이천육 년부터 스포츠 용품 전문 기업 나이키와 제휴하여 나이키 플러스 아이팟 스포츠 키트을 시작으로 웨어러블 시장에서 자리를 구축하였습니다. 그 이후 애플은 행동 추적 및 피트니스 중심의 웨어러블 기기와 애플리케이션을 지속적으로 개발하고 상용화하였습니다. 이러한 흐름에 따라 본 연구에서는 웨어러블 디바이스, 애플워치를 활용한 헬스케어 앱의 서비스 품질이 사용자의 운동 몰입 및 운동 만족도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분석하고자 합니다. 이를 통해 웨어러블 디바이스를 활용한 헬스케어 앱 사용자에게 생활체육, 러닝을 장려하는 요인은 무엇인지에 대한 정보 제공의 목적이 있습니다. 저희는 두 가지의 연구 문제를 도출하게 되었습니다. 첫째, 헬스케어 앱의 서비스 품질, 편리성, 기능성, 정보성, 디자인은 사용자의 운동 몰입에 유의한 영향을 미칠 것이다. 두 번째, 헬스케어 앱의 서비스 품질, 편리성, 기능성, 정보성, 디자인은 사용자의 운동 만족도에 유의한 영향을 미칠 것이다 입니다.
연구 방법입니다. 본 연구의 대상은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이일부터 시월 이십구일까지 수도권 내 웨어러블 디바이스 애플 워치를 보유하며 헬스케어 앱, 애플 건강 서비스 이용자 백팔십구 명을 선정하였으며 설문조사를 통해 응답 자료를 회수, 최종 백팔십일 부를 유효 표본으로 설정하였습니다. 수집된 자료는 윈도우용 에스피에스에스 프로그램을 이용하여 요인 분석, 신뢰도 분석, 상관관계 분석, 다중회귀 분석을 실시하였습니다. 연구 결과입니다. 첫째, 표 일에서 보는 바와 같이 서비스 품질이 운동 몰입의 전체 변량의 사십이 점 칠 퍼센트를 설명하고 있으며 회귀 모형은 통계적으로 유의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구체적으로 디자인과 정보성은 운동 몰입에 통계적으로 유의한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러나 편리성과 기능성은 유의한 영향을 미치지 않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둘째, 표 이에서 보는 바와 같이 서비스 품질이 운동 만족도의 전체 변량의 칠십팔 퍼센트를 설명하고 있으며 회귀 모형은 통계적으로 유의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구체적으로 편리성과 정보성, 디자인은 운동 만족도에 통계적으로 유의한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러나 기능성은 유의한 영향을 미치지 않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셋째, 표 삼에서 보는 바와 같이 운동 몰입이 운동 만족도에 유의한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나타났으며 전체 설명량은 알제곱값 육십 점 사 퍼센트로 보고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결론입니다. 상기 결과에 나타났듯이 웨어러블 디바이스, 애플 워치를 활용한 헬스케어 앱, 애플 건강의 서비스 품질 중 디자인, 정보성이 우수할 경우 헬스케어 앱 서비스를 통한 운동 몰입이 촉진될 수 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또한 편리성, 정보성, 디자인이 우수할수록 헬스케어 앱 서비스를 통한 운동 만족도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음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다만 기능성은 운동 몰입 및 운동 만족도에 모두 유의한 영향을 미치지 않는 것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따라서 웨어러블 디바이스, 애플 워치를 활용한 헬스케어 앱의 서비스 품질을 향상하기 위해서는 진술한 결과에 근거하여 다양한 전략을 수립하고 실행할 필요성이 있을 것으로 사료됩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담당하게 된 교신저자 권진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